시험 일주일이 남았을 때는 이제 어느 부분에 중점을 두셨나요?
이제 첫 번째로 매일 전과목 동형 모의고사를 풀이하고 해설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실전처럼 백 분 동안 전과목 오엠알 마킹까지 연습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멘탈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보는 것이 시험에 나오고 안 본 것은 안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자신감을 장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면 관리를 최소 다섯 시간 이상은 꼭 지켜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지난번 이제 영상에서 이 주 전까지는 기출 재분석에 좀 집중을 하셨는데 일주일 전에는 다시 동형 모의고사에 집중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음, 일단 삼 개년 기출 분석이 끝났다면 이제부터는 오직 실전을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백 분 안에 다섯 과목을 모두 풀고 시험 종료 칠 분 전에 오엠알 마킹까지 완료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려고 했고, 마킹을 틀리는 경우까지 생각을 하면서 화이트로 지우고 다시 마킹하는 것도 연습해봤습니다.
음. 아, 되게 철저하게 <laughs> 하셨네요.
네.
혹시 이때 푼 모의고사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각 과목별로 이론 강의를 들었던 선생님의 동형 모의고사를 구매해서 풀어보았고, 다 풀고 나서는 봉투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전 연습을 했었습니다.
네. 음. 모의고사 푸실 때 점수는 어느 정도 나오는 편이셨어요?
어, 이제 모의고사 난이도에 따라 편차가 있, 있긴 했었지만 국어는 팔십오 점에서 구십 점, 영어는 칠십오 점에서 구십 점, 한국사는 팔십 점에서 구십오 점, 회계는 칠십 점에서 팔십오 점, 사회는 팔, 구십 점 정도 나왔었습니다.
음. 음.
모의고사에서 영어 점수가 안정적인 편은 아니었는데 결과적으로 국가직에서 백 점을 받았습니다.
음.
즉 모의고사 점수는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보완하는 정도로만 활용하시면 되고 점수에는 크게 연연하지 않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영어 점수 진짜 이렇게 편차 심하면 이런 생각 들 것 같아요.
네.
구십 점이 나오면 이건 내 점수가 아닐 거야.
아니다.
예, 그렇게 해서 뭐가 부족한 걸 보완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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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그게 좀 마음적으로 힘들긴 했었는데 그럴수록 잘 나온다고 자만하지 않고 안 나온다고 너무 상심하지 않고 그 정도를 유지하는 게 되게 어렵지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아침에 삼백 개 영단어를 쭉 읽으셨다고 했는데 표시해놓은 뭐 단어 위주로 보신 건가요?
네. 일단 삼백 개의 단어를 모두 읽었고요.
네.
형광펜으로 표시해둔 단어는 유의어랑 반의어도 꼼꼼히 보는 등 더 집중적으로 봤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저녁에는 한국사 기출 회독이랑 모의고사 풀이 등을 하셨는데 한국사에 더 시간 투자를 많이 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일단 저는 한국사가 약점 과목이었고 공부할 때 제일 힘들기도 했습니다. 기출 문제를 풀 때 남들보다 오래 걸리는 편이어서 시간을 더 투자해야 했습니다.
음.
한국사는 고득점을 받는 수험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뒤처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한국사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일요일 오후에 이제 모의고사 점수가 낮았던 과목들을 추가적으로 공부하셨다고 했는데 아까 뭐 한국사도 말씀하셨지만 어떤 과목을 어떤 식으로 보완하셨나요?
어, 예를 들어서 한국사가 제일 낮게 나온 날에는 틀린 문제들을 중심으로 필기 노트에서 이론을 파생시켜서 암기를 했고, 기출 문제집을 펼친 다음에 그 파트에서 나오는 문제들을 추가적으로 풀어봤습니다.
음.
영어가 낮게 나왔을 경우에는 독해에서 자주 틀렸던 빈칸 추론 문제집을 추가적으로 풀어본다든지, 문법이 부족할 경우 그동안 풀었던 하프 모의고사에서 문법들만 쭉 복습을 하고 요약서를 통해서 해당 문법 포인트들을 따로 암기를 해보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했습니다.
음. 음. 어. 이어서 국가직 하루 전 계획표도 같이 보겠습니다. 하루 전에도 이제 동형 모의고사를 푸셨는데 멘탈이 흔들릴 수 있다는 걱정 안 드셨는지 궁금해요.
네. 어, 일단 물론 동형 모의고사 점수에 따라 멘탈이 흔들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하지만 시험 전날 같은 시간대에 최대한 비슷한 환경에서 연습을 해보는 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고, 지금 미리 틀려놓으면 시험에서 틀릴 일이 없을 거다라는 다짐으로 마음을 비우고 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음. 음. 그럼 이때 틀리시던 것들은 암기 부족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주로 틀리신 건가요?
네, 약간 틀렸던 거는 좀 비슷한 걸 계속 틀리긴 하거든요.
네.
보완을 한다고 해도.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어에서 빈칸 추론을 제가 자주 틀리는 편이었는데 그게 난도도 높고 좀 어려운 편이라서 어, 이걸 틀렸다면 그냥 답에 대한 근거를 찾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영단어 포스트잇에 정리한 건 한 총 몇 개 정도 되셨어요?
손바닥보다 조금 작은 포스트잇에다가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정리를 했었고, 처음 공부했을 때부터 이 방법을 쭉 활용을 했었기 때문에 분량은 꽤 많았습니다.
음. 음.
화장실 거울에도 많이 붙여놓고 제 손에다가 몇 장씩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암기를 해줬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거 이제 다 외웠다 싶으면 이렇게 버리셨나요?
네, 다 외-, 완벽하게 다 외웠다 그러면 버리고 약간 또 새로운 거 쓰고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해줬습니다.
어. 음. 아, 그럼 삼 개년 기출 중에서 가장 헷갈리는 것들만 훑어보신 건지 과목당 표시한 게 몇 개 정도 되셨는지도 궁금해요.
음, 일단 시험 보름 전에 분석을 했던 삼 개년 기출 중에서 자주 틀리는 유형이거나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문제들 위주로 빠르게 훑어줬습니다.
네. 음.
과목당 강조했던 문제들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였습니다.
음. 그럼 하루 전날에도 평소랑 같은 시간까지 이제 공부를 하시다가 잠드셨나요?
어, 사실 너무 떨려서 평소보다 조금 늦게 한 두 시쯤 잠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원래 열두 시쯤에는 꼭 자려고 하는데 뭔가 지금 보는 게 내일 시험에 나올 것 같고 그래서 누운 채로 막 졸면서 책을 보다가 잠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음. 아, 근데 너무 떨리니까 잠이.
네, 너무 긴장되니까 눈을 감아도 뭔가 정신은 깨어있고 그런 상태였어요.
네. 음. 그래도 이때까지 계속, 아, 이게 나올 것 같으니까 계속 보셨구나.
네, 네.
어. 그 시험장에 가서 볼 거를 또 따로 이렇게 만드셨나요? 간단하게.
어, 저는 삼 개년 기출 분석한 프린트물 빼고는 따로 만들지는 않았었어요.
음. 음.
한번 정리를 하면 오래 걸리는 스타일이고 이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어서 단권화 해놓은 필기 노트랑 시중에 나와 있는 요약서를 잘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음. 음.
시험 당일에는 과목별로 최종 점검을 어떻게 하셨는지 설명해 주세요.
국어는 지문 하나 풀고 해설을 하고, 영어도 마찬가지로 지문 하나 풀고 해설을 하고, 영어는 요약서를 통해서 최빈출 단어를 쭉 훑어줬어요. 그리고 한국사는 필기노트 인덱스 부분을 펼쳐서 쭉 암기를 했었고, 그리고 회계 문제는 어떤 순서대로 풀 것인지 리마인드를 해줬었습니다.
어, 당일 아침에는 혹시 좀 더 일찍 일어나셔서 이렇게 다 보신 건가요?
네, 다섯 시쯤? 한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전 과목을 조금씩이라도 훑고 시험장에 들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물론 당일 아침에 새로운 내용을 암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동안 정리했던 내용들을 빠르게 훑어주고 과목별로 문제풀이 전략을 떠올려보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언어 영역인 국어와 영어 과목은 각각 하나의 지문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풀고 해설하면서 머리를 깨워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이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어, 그러면 전날에 두 시에 잠드시고 거의 세 시간밖에 못 주무신 건데 약간 머리가 멍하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없진 않았어요.
음, 음.
원래 평소 수면 시간보다 적게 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사람이 극도의 그 긴장감에 휩싸이다 보니까 그래도 어떻게 집중이 되긴 하더라고요.
음.
네, 너무 떨려서.
아. 음. 그럼 국어, 영어를 이제 하나씩 풀고 해설하셨다고 했는데 지문은 어떤 지문으로 정하셨는지, 이 지문을 봐야겠다고 언제 정해놓으셨는지도 궁금해요.
제가 다니던 관리형 독서실에서 시험 며칠 전에 나눠줬던 자료를 활용을 했었는데요.
음. 네.
새로운 지문들이랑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시험 당일 아침에 새롭게 풀어보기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 근데 또 새로운 거 보면 <laughs> 괜히 또 떨리지 않아요?
네. 아.
뭐 그냥 차라리 기출문제 봤던 거 보는 게 좀 안정적이고 그런 생각은 안 드셨나요?
네. 네. 그, 그러니까 안정적인 거는 어쨌든 자기를 속이는 거기도 하잖아요.
네. 음.
봤던 거 또 보면은 의미는 없기 때문에 분석을 이미 꼼꼼히 했으니까 그건 이제 버리고, 아침에 이제 지문을 보는 거는 국어랑 영어는 새로운 지문을 통해서 해석을 어떻게 할 건지 시험장에서 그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음. 아. 이제 시험장에 가실 때 마인드 컨트롤은 어떻게 하셨어요?
네. 어, 저는 멘탈이 굉장히 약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그날만큼은 나는 담대한 사람이고 꼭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다.
음. 음. 음.
계속 되뇌이면서 스스로를 추켜 올렸던 것 같아요.
음. 음.
틀릴 문제는 틀리고 맞출 수 있는 문제는 다 맞춘다 하는 생각도 잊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음. 저 왜 공감되는 게 저도 뭐 시험을 뭐 보러 갈 때 맨날 저는 난 담대한 <laughs> 사람이다 계속 이렇게, 예, 그렇게 하거든요.
네. 네. 아니지만 그런 척. 네.
이제 과목별로 푸는 순서는 어떻게 정하셨어요? 음.
국어, 영어, 한국사, 그리고 사회를 풀고 마지막에 회계를 풀었었습니다.
음. 대략 문제 푸실 때 걸린 시간은 어느 정도 되셨나요?
국어는 지문을 읽는데 시간이 짧게 걸리는 편은 아니어서 십팔 분 정도로 설정을 했고, 영어는 이십팔 분, 한국사는 십 분, 그리고 세 과목을 마킹을 쫙 해줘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사회를 십육 분 정도 풀고 마지막으로 회계를 이십 분 정도 풀고 이제 마지막 두 과목을 마킹을 해줬습니다.
음. 음. 아, 이게 세 과목 하고 나서 마킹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뭐 한 과목 풀고 마킹 이런 것도 아니고.
제가 이렇게 계획을 세우기까지 대-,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해봤는데요. 한 과목을 풀고 마킹을 하면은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더 오래 걸리는 느낌이 있고, 또 다섯 과목을 다 풀고 마킹을 하기에는 손이 떨리더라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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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많으니까요.
네, 다섯 과목을 다 하니까 막 틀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세 과목 마킹, 두 과목 마킹 이게 저한테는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런 것도 이제 다 연습을 하셔서 이렇게 해놓으신 거구나.
네, 모의고사를 통해서 이런 연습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마지막으로 국가직을 앞두신 수험생분들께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시험을 앞두고 스스로 한없이 작아지고 걱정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막상 시험 보고 나오시면 모의고사 연습하시는 거랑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떨지 마시고 자신감을 장착하시고 내가 모르는 문제는 남들도 모를 확률이 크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충분히 확보하신다면 꼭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일주일 정도 시험이 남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예비 공무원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